이제 우리가 이렇게 VR 썰풀이 하면서 배그, 다른 종합게임들 많이 했었잖아. 근데 이제 일상으로 바꾸고 나서부터 크고 작은 일들이 많이 생겼었어. 우리가 뭐 딱히 이거를 영상으로 풀진 않았었는데 지금 이제 1년 지나고 좀 지났으니까 지금 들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집에 찾아온다든가
이사도 왔고, 아, 막 벨티 했을 때?
그리고 막 현관문 막 비밀번호를 띠리 한다든가 그런 경우가 몇 번 있었어.
뭐.
그게 근데 어떻게 대체 왜?
근데 내가 그 추측하기로는 우리 사업자명이 그 고지서가 열려있던 적도 있어요.
어떻게 알게? 그치. 우편물이 우리께 열려 있어가지고 아마 그거를 보고 추측을 한 게 아닌가. 그래서 대체 우편물을 어떻게 알고 그걸 열었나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 우리 글라스 데코편 있잖아.
아, 붙여놨던 거?
창문에다가 그 우리 붙여놓은 거를 보고 이제 우리 집을 특정을 한 거지.
근데 이게 밖에서 너무 잘 보이긴 했어. 안 떼놔가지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솔직히 집까지 와가지고 벨티하고 이거 띡띡 누르는 거는 조금 그때 진짜 무서웠어.
할 건 아니지. 너무했어.
<laughs> 그래가지고 CCTV를 달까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그니까
거기는 또 주민들도 많았어가지고 옆에 다 일일이 또 할 수도 없고. 근데 왜 복도에 왜 CCTV가 왜 없을까?
그리고 있어.
있어? 우리
있는데 굳이 확인은 안 했지.
그랬나?
한 번 더 하면 해자 이랬는데 그 뒤로는 뭐 크게 일 같은 건 없었으니까.
아,
한 번 있었다. 집 앞에 물 뿌리고 도망간 적 있잖아. 딱 우리 집 앞에만. 그러니까 집을 우리가 왔잖아.
맞, 응,
이 저녁쯤에는 여기가 괜찮았는데 이제 한 40분 뒤에 술안주 사러 밖에 나와보니까 여기가 물로 흥건하게 돼 있는 거야.
맞아. 딱 우리 집 앞만.
우리 앞만. 우리 앞만.
그래서 이거는 진짜 확실하게 뿌린 거다.
이거는 진짜 뿌리고 갔구나.
어,
그때 진짜 너무 화나가지고 이거 진짜 유튜브에 한번 올려? 이랬다가 더 많은 여러분들이 우리 집 앞에 오지 않을까 걱정이 돼가지고 어차피 이사갈 날도 얼마 안 남았고 그래서
몰려오지 않을까? 어, 안 나왔을 때였던 것 같아. 그리고 그래서 그거 사진으로 아마 찍어놨을걸? 물이 너무 심해가지고.
사진으로 찍어놨어. 맞아 맞아. 근데 사실 우리가 이 전집에서는 우리인 거를 알 수밖에 없기는 했어.
티가 좀 많이 났었나?
왜냐면은 집 앞 공원이 있는데 거기서 공룡옷 분장해, 텐트 치고 자연인 노숙하고 있어.
텐트 피고 촬영하고 있어.
<laughs> 텐트 치고 이러고 있는데 솔직히 우리 아니라고 하기도 조금 그랬을 것 같기는 해.
지금 똑같아. 딱 이러고 있었잖아.
진짜 딱 이러고 있었잖아.
웬 남자가 여기서 새총을 만들질 않나. 근데 그때도 막 옷도 그냥 그거 계속 입고 다니지 않았나? 팔로알토?
그치, 그치. 네, 유니폼. 그리고 한 번은 이제 결혼 기념일에 집 주변에 꼬치집을 갔어요. 메뉴들이 나오고 먹고 있는데 이정훈한테 전화가 와. 야, 너 지금 꼬치집 있냐? 왜?
어떻게 알아?
이러니까 거기 알바하는 사람이 내 여자친구인데 너네 가족 왔다더라. 이러니까 어?
그거 완전 확신이잖아.
그치.
어,
이제 소주 이제 추가할 때 한번 여쭤봤지. 저 혹시 이정훈 이러니까 뭐 당근 거래하는 줄 알았어.
이정훈.
예, 이정훈 하니까 아, 예, 이정훈.
이정훈이 <laughs> 암호야?
<laughs>
예, 이정훈 맞아요. <laughs> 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알아보셨어요? 이러니까 아니, 목소리만 들어도 김계정 내던데요? <laughs> 그러더라고. 뭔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김계정 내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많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거 우리가 느끼잖아.
그치, 그치. 시선.
이게 연예인 병인 줄로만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었죠. 어디야?
최근이었죠?
쫌쫌이랑 놀아주려고 이런 실내 놀이터에 이제 놀러 갔잖아, 우리가.
어, 맞아. 어른들도 놀 수 있는 놀이터.
거기가 조금 커. 이런 실내 놀이터였는데 나랑 이제 좀좀이가 신나게 놀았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잘못 생각한 게 다른 일반적인 어른들은 이렇게 신나게 안 놀아주더라고. 그냥 우리 가족 3명만 신나게 그냥 셋이서 같이 놀더라고.
미친 듯이 놀았지. 그리고 이때는 우리 촬영차 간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놀자 같이.
촬영차 간 게 아니고 그냥. 맞아. 근데 걔 중에서 이제 직원분들 중에서 어떤 한 명이 되게 좀 직급이 높아 보이는 한 명이 막 자꾸 뭔가 이렇게 보드판? 이런 거를 들고 이제 계속 이렇게 적으시면서 뭔가 우리를 유심하게 보시는 거야.
뭘 적고 있었지, 옆에서. 이렇게 다트를 셋이서 한창 즐기다가 너랑 매점이랑 내기를 한다고 하면서 막 열심히 하고 있었잖아. 근데 옆에서 자꾸 이상한 뭔가 시선이 느껴져. 너를 쳐다보는 듯한 시선이 느껴져서 내가 야, 톡톡 치면서 저기 혹시 우리 알아본 거 아니야? 한번 저기 있는 사람 봐봐. 내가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때 너가 어,
내가 쓱 보고 나서 연예인병 걸려가지고 엥. 내가 그랬지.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너가 애기 미끄럼틀을 타고 있으니까 너무 웃긴 거야. 그래서 핸드폰으로 동영상 촬영을 했거든, 밑에서.
우와!
어, 렉 걸려.
짜!
그래, 이렇게 내려오는 꼴이 웃겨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또 가로로 영상을 찍는 사람이 잘 없더라고.
그치. 보통 세로로 찍지.
어. 찍고 있는데 옆에서 갑자기 나한테 말을 거는 거야. 저 죄송한데 혹시 유튜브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야. 근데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에? 어, 예? 안 하는데요? 이러고 그냥 휙 가버렸단 말이야. 내가 그냥 차라리 맞다고 할 걸 이랬잖아.
그분이 너가 계속 자책했잖아.
어, 어, 너무 싸가지 없게 얘기했어.
아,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진짜.
이러면서 걸.
아니요, 아니요. 아이, 뽀라라라라라라 이러고 그냥 갔잖아. 그게 너무 좀 죄송한 것 같아서 이제
맞아, 맞아. 내가 매점이랑 화장실 갔을 때 너 옆으로 오셨지?
갔을 때 그분이 이제 내 쪽으로 쓱 오시더니 아까 너무 죄송했다고 고개 숙이면서 사과를 하시는 거야.
어, 아, 내가 당황스러워 했을 것 같아서.
난, 그냥, 이때다 하고 그냥 말씀드렸지.
어, 사실 맞다.
아, 사실 유튜브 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럼 혹시, 아마 생각하시는 그 사람이 맞을 겁니다. 해가지고, 아, 혹시 어떻게 알게 됐냐 하니까, 그 복장이 <laughs> 팔로알토 입고 있었거든, 내가.
어. 그러니까 그 옷을, 어.
<laughs> 이제 전체적으로 다들 외관이 그러셔가지고, 아, 그러셨구나 해서.
그리고 내 목소리가 완전 딱 김한혜였다며.
음, 그래서 그때 느꼈지. 아, 이게 마네 씨가 연예인병이 걸린 게 아니고 실제로 길거리에서도 우리인 거를 알고 있지만 물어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겠구나.
어, 맞아.
이번에는 좀 확실한 증거가 있잖아. 근데
아, 그러니까 촬영도 촬영을 계속한 게 아니잖아.
어, 촬영?
어.
수상해. 팔로알토? 수상해. 목소리? 수상해. 이 삼박자가 떨어져서 말씀을 하신 거다. 그 뒤로 이제 우리한테 딱 붙어가지고 뭔가 <laughs> 계속 메이지 먼팅을 해주시는데 관리받는 느낌이었어.
관리받는 느낌.
하여튼 뭐 그런 경우가 있었네요.
근데 앞으로는 그냥 팬이 마주치면은 그냥 맞다고 할까봐.
난 그래.
아, 난 너가 혹시 불편할까봐 아니라고 했었거든.
아니야.
오히려 밝히고 다녀?
크게.
내가 김계정이다 하고 다녀?
난 사실 관종 스타일이라서 너랑 매점이만 불편하지 않다면 난 사실 까발리고 다녀 얼공도 하고 막 그랬을 사람이거든. 나 얼마 전에 친구 형님 결혼식장 가가지고 거기 뒤풀이가 한 이제 30분 정도가 오셨는데 공개적으로 아, 제가 작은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응. 처형당했어?
예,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 김계정이라고 합니다.
진짜? 아, 진짜로?
이러면서 야 하면서 막 박수 받고 막 그래서 술 진탕 마시고 놀고 그랬었어.
헐.
하여튼 다음부터는 조심해 주세요. 한 명의 팬에게 그런 몰상식한 막 뭐 마사이족이야?
근데 뭐 유튜버 하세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어야 되는데 아니요 안 하는데요? 바로 이게 나와버린 거야.
아, 아니요, 유튜브 안 해요. <laughs> 이게 누가 봐도 수상함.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진짜 아니요, 유튜브 안 하는데요?
<laughs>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유튜버 안 하는데요?
<laughs>
<laughs> 부럽다. <laughs> 이렇게 끝내 그냥. 끝!
자, 그러면은 오늘도 유바!
야, 귀여워.
그 다른 영상도 재밌거든요. 이거 좀 보고 가주세요.
안녕하세요. 전 예쁜 김아내예요. 영상 마저 보고 가주세요. 안 본다고요?
봐!